오늘은 사무엘하 십이 장 말씀입니다. 유다는 수절 과부 며느리 다말이 행음하여 임신하였다는 소식을 듣고 그를 불태워 죽이겠다며 찾아갔죠. 그러나 그 임신이 자신의 음욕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아이를 임신했다는 것을 알고 며느리 다말이 아니라 자신이 바로 불태워 죽여야 되는 자임을 고백하였죠. 죄로 인하여 죽을 자가 자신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고 정죄하고 미워하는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내가 죽을 죄인이라는 것을 아는 것, 이게 정말 은혜입니다. 자기 죄를 인정하는 것, 이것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이죠. 내가 바로 간음하는 자이며 살인하는 자라는 것을 알지 못하면 결코 구원은 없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말씀으로 이 유다와 같이 다윗 왕 자신이 바로 음행한 자이며 살인한 자임을 깨닫고 엎드리는 말씀이죠. 우리도 함께 말씀을 통해서 엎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 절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노하여 나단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네 주인의 집을 네게 주고 네 주인의 아들들을 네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네게 맡겼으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도다. 나단 선지자가 다윗 왕 앞에 순교의 마음으로 나아갔죠. 어, 비유로 이야기합니다. 양이 많은 부잣집 주인이 자기 집에 손님이 찾아왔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 양이 아까워서 그 옆에 가난한 집에 한 마리밖에 없는 가족같이 기르는 어린 암양을 빼앗아다가 그거 잡아다가 먹었다는 거죠. 이 이야기를 들은 다윗이 이 듣고 깜짝 놀란 거죠. 한때 목자였던 다윗 왕에게 양의 비유를 이야기한 한 거죠. 그 이야기 듣고 다윗이 자신이 양을 쳤던 그 입장에서 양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 바쳐 곰과 싸우고 사자와 싸웠던 그 목자 시절이 생각나는 거죠. 그래서 다윗이 분을 내어 그런 놈은 반드시 잡아 죽여야 된다며 흥분하였죠. 그때 나단 선지자가 흥분한 다윗 왕에게 그 악을 행한 자가 바로 다윗 당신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한 거죠.
충신의 아내를 범하고 그 남편 우리아를 살인교사한 다윗 자신이 바로 죽여야 되는 자인 것이죠. 다윗은 그를 마땅히 죽을, 죽일지라 소리쳤는데 나단이 당신이 바로 그 사람이다, 그 사람입니다라는 말에 다윗이 깜짝 놀라고 엎드린 거죠. 사도행전 구 장 이 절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갈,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말일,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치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으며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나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사도 바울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려고, 그들이 죄인이라는 거죠. 그들 불태워 죽이려고 잡아 죽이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빛으로 예수님을 만났죠. 잡아 죽여야 되는 죄인이 바로 자신임을 깨달아 알고 엎드린 거죠. 그리고 돌이켜서 이방의 전도자 사도 바울이 된 것이죠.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주님을 만난 이전 이후가 완전히 달라지는 사도 바울과 같이 오늘 말씀 이전과 이후의 다윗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유다가 며느리 다말이 행음했다며 불태워 죽이려고 찾아갔다가 그 불태워 죽여야 되는 자가 자신임을 알고 깨닫고 변화됨과 같은 이야기죠. 저는 튀르키예에 선교하겠다는 마음으로 하나님 알지 못하는 불쌍하고 악한 무슬림들에게 복음 전하겠다라고 왔지만 정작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는 바로 저였습니다. 나는 어떤 면에서는 저들보다도 더 완악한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가 바로 간음한 자이며 형제를 미워하여 살인하는 자라는 것, 그거 알게 된 거죠. 선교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를 선교하시는 것이죠. 네가 바로 그라. 우리가 바로 돌에 맞아 죽어야 되는 음행한 자이며 형제를 미워하는 살인하는 자라는 것, 이것 가르쳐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 중에 하나가 바로 자신의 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뭐 이렇게 말하면 쉬울 것 같죠? 아니죠. 이제껏 자기 죄를 인정하는 정치인 한 사람 봤습니까? 저는 한 사람도 못 봤습니다. 우리가 가까운 사람들과 왜 싸웁니까? 그 이유는 서로의 죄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이죠. 다른 사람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제 이야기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성경 율법의 목적이 뭐라고요? 바로 죄를 깨닫게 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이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자기 죄를 깨닫고 인정하지 못하면 결코 구원은 없습니다. 그러나 죄를 깨닫고 엎드리는 순간 이미 그것은 죄가 아니고 의로 여기시고 구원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놀라운 생명의 복음입니다. 다윗 왕은 자신의 죄를 지적하는 그 나단 선지자 앞에 아무 변명 없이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바로 자신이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인정하고 엎드린 것이죠. 이게 바로 다윗 왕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 칭함을 받는 이유일 것입니다. 선교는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는 자가 되는 것이죠. 또한 자신이 죄인임을 아는 한 사람을 세우는 일이 바로 선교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교를 행하시기 전에 먼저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는 한 사람 만드는 일을 하시는 것이죠. 선교는 하나님께서 나를 선교하시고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선교를 당하는 것, 이게 바로 선교인 것이죠. 오늘도 우리의 감당 못할 죄를 안고 긍휼을 구하며 날마다 말씀과 예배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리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